6.27 대출규제 이후 서울 곳곳에서 부동산 거래 절벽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서울의 심장과도 같은 종로구와 동대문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두 지역은 경복궁, 광화문, 동대문시장 등 문화유산과 전통상권을 갖춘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지역입니다. 상주 인구보다는 유입 인구가 많은 지역으로 단기 임대 수요가 꾸준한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 6.27 부동산 정책으로 매매 거래가 뜸해지면서 전세나 월세 같은 주거임대 비용 상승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종로구와 동대문구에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이 높은 20, 30평형 아파트를 각 5개씩 소개해드립니다. 정성을 담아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종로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종로구의 인구는 2011년 약 17만 명이었지만 이후 서서히 감소해 현재는 14만 명을 밑돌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에서 하락률 5위를 기록한 아파트는 창신동에 위치한 두산 아파트 26평입니다. 1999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3개동 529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6평과 33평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호선, 1호선 동묘앞역 초역세권 아파트로 4호선 동대문역도 도보 이용이 가능한 교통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보면 오래된 단지임에도 관리사무소의 체계적인 운영 덕분에 단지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오래된 지역이다 보니 주변 상권이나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충분합니다. 단점으로는 주변에 공원이나 호수가 없는 점, 동네가 너무 낡고 오토바이가 많이 다닌다는 점, 초등학교는 가깝지만 중고등학교가 없는 점 등이 꼽혔습니다. 2022년 최고가 9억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8억 3,500만 원에 거래되며 6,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7.2%입니다. 현재 26평형 매물의 호가는 최저 7억 9천에서 최고 9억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20층이 4억 1,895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0.2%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3,215만 원으로 종로구 평균보다 1,100만 원 정도 높습니다. 학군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서울의 중심 입지, 직주 근접, 편리한 교통 등 구축이지만 가격 상승의 요소가 많습니다. 현재 창신동은 재개발 추진 중이며 시간은 걸리겠지만 낡은 동네라는 이미지를 서서히 벗고 향후 창신동 전체의 입지가 재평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엔 동대문구로 가보겠습니다. 동대문구의 인구는 2008년 약 37만 명이었으나 지금은 약 34만 명 수준입니다. 동대문구 아파트 하락률 5위는 답십리동에 위치한 답십리 청솔우성 23평입니다. 2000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16개 동 1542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3평부터 42평까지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이며 역세권은 아니지만 버스 교통편은 좋은 편입니다. 실거주평을 보면 단지가 넓고 조용하며 주차 공간이 넉넉하다는 긍정평이 많습니다. 단지 주변에 상권이 좋고 배봉산, 답십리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주변에 어린이집이나 학교가 많아 아이 키우는 신혼부부들이 편하다는 칭찬글이 많습니다. 유일한 단점으로는 지하철역이 멀다는 점이 꼽혔습니다. 2022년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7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2.6%입니다. 현재 23평형 매물의 호가는 최저 7억 5천에서 최고 8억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7층이 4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2.6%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3,167만 원으로 동대문구 평균보다 1,000만 원 정도 높습니다. 구축단지이지만 대단지 프리미엄, 인접상권, 학세권 등 실수요층이 두텁고 강북의 교통허브인 청량리역이 도보권은 아니지만 가깝다는 점도 향후 가치 상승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로구 아파트 하락률 4위는 숭인동에 위치한 종로센트레빌 24평입니다. 2008년 입주한 아파트로 6개 동 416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4평부터 42평까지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호선 창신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준구축 아파트로 대중교통 편의성이 최고의 장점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살펴보면 역세권의 편리함에 대한 평이 가장 많고 조용하고 단지가 깨끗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근처에 낙산공원과 성북천이 있어 산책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지 내 상가가 없고 경사지에 위치해 있다는 점, 주변이 너무 낙후되어 아쉽다는 평도 있습니다. 초등학교를 제외한 중고등학교가 마을버스를 이용해야 한다는 점도 지적되었습니다. 2021년 최고가 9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5.3%입니다. 현재 24평 매물의 호가는 최저 8억 8천에서 최고 9억 2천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4층이 4억 7,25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6.9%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3,688만 원으로 종로구 평균보다 1,500만 원 이상 높습니다. 숭인동에서는 비교적 새 아파트라는 점과 초역세권 입지가 가격에 반영되었습니다. 낙후된 주변 환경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전세 수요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현재 전세 매물이 거의 없어 전세가 상승이 예상되며 이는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향후 완만한 가격 상승도 기대됩니다. 이어서 동대문구 하락률 4위는 전농동에 위치한 래미안 아름숲 33평입니다. 2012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15개 동 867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5평부터 44평까지 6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역세권 아파트로 서울시립대에 인접해 있는 배봉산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래서인지 실거주 리뷰를 보면 맑은 공기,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 대한 긍정평이 대부분입니다. 주변에 좋은 어린이집과 초중학교가 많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단점으로는 지하철이 멀고 버스 정류장도 멀어 대중교통이 불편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2021년 최고가 13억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3.8%입니다. 현재 33평 매물의 호가는 최저 10억 8천에서 최고 13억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3층이 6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8%입니다. 이 아파트 30평대 기준 평당가는 3,414만 원으로 동대문구 평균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비교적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고 숲세권, 학세권 등 장점이 많습니다. 교통 편의성이 지금은 부족해 보이지만 GTX B노선과 GTX C노선이 지나가는 청량리역과 근거리에 있고 경전철 면목선이 예비타당성을 통과하여 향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계속해서 종로구 하락률 3위를 기록한 아파트는 무학동에 위치한 무학현대 25평입니다. 2000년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12개 동 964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5평부터 42평까지 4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호선 독립문역에 인접한 초역세권 아파트로 지하철과 버스 정거장이 모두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실거주평을 살펴보면 교통이 편리해 강북권으로 이동할 때는 서울 시내 어디나 30분 정도면 갈 수 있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인왕산과 경복궁이 가까워 나들이 가기 좋다는 칭찬도 많습니다. 단점으로는 단지 내 언덕이 심하다는 점과 주변의 대형마트를 비롯한 상권이 아직 부족하다는 점이 꼽혔습니다. 2022년 최고가 11억 2,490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9억 3,950만 원에 거래되며 약 1억 8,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6.5%입니다. 현재 25평형 매물의 호가는 최저 8억 8천에서 최고 10억 6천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6층이 5억 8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61.7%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3,765만 원으로 종로구 평균을 크게 웃돕니다. 3호선 초역세권으로 직주 근접, 생활 편의성, 거기에 초중고 학세권까지 갖춰 실수요층이 매우 두텁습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으로 현재 매매거래는 뜸한 편이지만 입지의 우수성과 탄탄한 전세 수요로 아파트 가격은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이 기대됩니다. 이어서 동대문구 하락률 3위는 휘경동에 위치한 휘경주공 2단지 25평입니다. 2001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7개 동 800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17평부터 26평까지 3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역세권 아파트로 단지 앞으로는 배봉산, 뒤로는 중랑천이 있는 배산 임수입지의 단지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보면 단지 주변이 번잡스럽지 않고 운동과 산책이 편리하다는 칭찬글이 많습니다. 특히 휘봉초, 전동중, 휘경여고 등 학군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대학병원이 10분 거리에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단점으로 지하철역이 없어 불편하다는 평도 있으나 버스 정거장이 단지 앞에 있고 배차 간격이 짧아서 크게 불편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2021년 최고가 8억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8.8%입니다. 현재 25평 매물의 호가는 최저 6억 9천에서 최고 7억 4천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6층이 3억 4,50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3.1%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2,715만 원으로 동대문구 평균보다 500만 원 정도 높습니다. 소형 평형 구성의 학군까지 좋아서 신혼부부들이 많이 찾는 단지입니다. 경전철 면목선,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중랑천변 수변 감성 도시 프로젝트 등 다양한 호재가 있어 아파트의 가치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고 계신 정보가 마음에 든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이어서 종로구에서 하락률 2위를 차지한 아파트는 창신동에 위치한 창신쌍용이 단지 32평입니다. 1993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7개 동 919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2평부터 41평까지 5개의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호선 창신역 역세권 아파트로 33년차에 접어든 구축 아파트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보면 입지가 고지대에 있어 조용하고 근처에 낙산공원이 있어 쾌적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동대문시장과 창신문 구시장이 있어 아이들과 쇼핑하기도 편리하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인근 편의시설 부족과 언덕지대가 많아 불편하다는 의견이 가장 많습니다. 중고등학교 학군이 아쉽다는 의견도 많은 편입니다. 2021년 최고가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7억 원에 거래되며 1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7.6%입니다. 현재 32평형 매물의 호가는 최저 6억 7천에서 최고 7억 9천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5층이 4억 4,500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63.6%입니다. 이 아파트 30평대 기준 평당가는 2,145만 원으로 종로구 평균보다 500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오래된 연식으로 인한 노후화, 편의시설 부족, 학군에 대한 아쉬움 등으로 단기간에 가격 회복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900세대가 넘는 단지 규모와 서울의 중심이라는 절대적인 입지로 가격 하방에 대한 염려는 없으니 실거주가 목적이라면 지금의 가격은 입지에 비해 저렴해 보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동대문구 하락률 2위는 청량리동에 위치한 한신아파트 32평입니다. 1997년 입주한 아파트로 9개 동 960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5평부터 42평까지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호선 청량리역과 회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살펴보면 삼육초, 청량중, 청량고등학교 등 학군에 대한 칭찬이 가장 많습니다. 지하철 접근성이 좋고 대학병원도 근거리에 있다는 생활인프라에 대한 긍정평도 보입니다. 주차장이 지하 3층까지 있어서 주차 걱정이 없다는 리뷰도 많습니다. 청량리역까지의 거리가 걸어가기에는 조금 먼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2021년 최고가 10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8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며 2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22.8%입니다. 현재 32평형 매물의 호가는 최저 8억 2천에서 최고 9억 2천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8층이 5억 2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61.5%입니다. 이 아파트 30평대 기준 평당가는 2,583만 원으로 동대문구 평균보다는 높지만 청량리동 평균보다는 저렴한 편입니다. 오래된 연식으로 인한 시설 노후화가 유일한 단점으로 보입니다. 입지, 학군, 쾌적한 환경 등 균형 잡힌 조건을 갖추고 있어 앞으로도 완만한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 이제 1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종로구에서 아파트 하락률 1위를 차지한 단지는 바로 숭인동에 위치한 종로청계 힐스테이트 25평입니다. 2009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6개 동 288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5평부터 42평까지 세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설동역 트리플 역세권이며 버스 노선도 다양한 교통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보면 종로, 강남, 여의도 등 서울 어디든 이동이 편리하다는 대중교통에 대한 긍정평이 가장 많습니다. 시장, 마트 등 인프라가 풍족해 생활하기 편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단점으로는 초등학교가 부족해 아이가 있을 경우 매우 불편하다고 합니다. 주변 소음과 먼지, 낙후된 환경도 단점으로 지적되었습니다. 2021년 최고가 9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7억 9,500만 원에 거래되며 1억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18.5%입니다. 현재 25평 매물은 8억 6천만 원 한 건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4층이 4억 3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4.1%입니다. 이 아파트 20평대 기준 평당가는 3,296만 원으로 종로구 평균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학교가 부족하다는 단점만 빼면 종로구라는 입지, 2호선 초역세권, 직주근접 등 실거주 수요는 계속 늘어나 앞으로도 꾸준한 상승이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구에서 하락률 1위를 차지한 아파트는 청량리동에 위치한 홍릉동부 33평입니다. 2001년 입주한 구축 아파트로 4개 동 371세대 개별 난방입니다.
24평부터 43평까지 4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호선 청량리역이 도보로 8분 거리인 역세권 아파트로 청량리역 개발 호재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실거주 리뷰를 보면 교통과 상권에 대한 긍정평이 많은 반면 근처에 어린이집과 초중고는 많은데 학원이 거의 없다는 부정평도 있습니다. 2022년 최고가 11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최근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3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27.4%입니다. 현재 33평 매물의 호가는 최저 8억 5천에서 최고 11억 정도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는 18층이 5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58.8%입니다. 이 아파트 30평대 기준 평당가는 2,576만 원으로 동대문구 평균보다 높습니다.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어서 향후 주변 환경은 개선되겠지만 상대적으로 노후 아파트로 평가되는 점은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진행 중인 다양한 교통호재로 인해 가격은 상승세가 기대됩니다. 종로구와 동대문구에 대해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자님께서 알고 계신 종로구와 동대문구의 이야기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깊이 있고 유익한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쑥덕쑥덕이었습니다.